안녕하세요, 개패입니다. 오늘은 복숭아 적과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네. 이 복숭아는 장호원 황도로서 9월 20일 경에 따는 복숭아입니다. 예. 복숭아가 이렇게 쭉 달려 있는데요. 어떤 거를 두실지 생각을 잘 하시고 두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복숭아는 적과에 따라서 복숭아 크기나 깔이나 그런 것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잘 해주셔야 됩니다. 너무 많이 달면 복숭아가 작아서 상품 가치성이 없어지고요. 너무 조금 두시면은 복숭아 소득을 조금 보시기 때문에 그런 걸 유의해서 잘 하셔야 됩니다. 요 가지 같은 경우는 결가지에서 한 25cm 정도 되는 가지인데요. 요런 가지는 올 복숭아일 경우는 복숭아를 하나 정도 둡니다. 25cm 정도 되니까요. 그리고 늪 복숭아일 때는 두 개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단 앞쪽 부분을 제거를 해주시고요. 위쪽에 있는 복숭아를 다 제거해 주시고요. 이쪽 끄트머리에 있는 복숭아를 제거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두 개를 남길 건데요. 네, 복숭아를 이렇게 제거를 하셨을 때 복숭아 크기가 주먹보다도 더 커지기 때문에 주먹 두 개 이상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복숭아가 서로 자랐을 때 마찰에 의해서 복숭아가 상처가 나면은 복숭아 상품 가치성이 없어지기 때문에요. 요런 걸 유의하시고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 꼭지, 복숭아 꼭지가 이렇게 남았는데 요거는 필히 꼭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나중에 말라서 복숭아 봉지를 씌우고 나면 그 사이로 들어와서 복숭아가 지저분해지면은 또 복숭아 상품 가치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요거까지 깔끔하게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 복숭아 가지는 위로 이렇게 솟구쳤는데요. 이 복숭아 가지가 위로 이렇게 솟구친 복숭아 가지는 이제 나중에 복숭아가 달리면 자동으로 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복숭아 가지의 3분의 2 정도 되는 지점에 복숭아를 남겨주시면 되고요. 뒤쪽으로 이렇게 뒤쪽으로 쓴 쓴 복숭아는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위로 복숭아를 아래 두는 이유는 위쪽에 두면은 복숭아가 열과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요. 그래서 복숭아는 아래쪽이나 아래쪽이 정 둘 게 없으면 옆에 쪽을 둡니다. 위에 두시면은 복숭아가 달렸을 때 처지면은 복숭아 마찰에 의해 여기에 이제 나무에 계속 쓸리겠죠. 바람이 불고 흔들리면 그럼 복숭아 상품 가치성이 많이 없어지고요. 그리고 딱딱한 복숭아라고 괜찮다고 생각하셔도 열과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위쪽으로 두시면 그런 점은 유의하시고 복숭아를 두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